저는 이번에 승우여행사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한국의 산티아고 순례길, 한티 가는 길의 여행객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오늘 가이드님은 친절하신 김도연 가이드님이셨고 특이하게도 장미선 가이드님도 같이 동행하였습니다. 산티아고 순례길도 식후경이죠? 3일간 우려낸 진하고 담백한 국물과 부드러운 소머리 고기가 듬뿍 들어간 칠곡의 국밥 맛집으로 왔습니다.
자, 선생님들 1, 2, 3, 4, 5코스 보면은 되게 심플하게 돌아보는 길, 비우는 길, 뉘우치는 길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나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거고요. 그리고 욕심을 비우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잘못을 뉘우치고 내 자신을 용서하고 그리고 사랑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나 자신을 다시 재정립하는 게 한티 가는 길의 목적입니다. 감사합니다.
한티 가는 길 스탬프 북은 가실성당 주차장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1,000원 그리고 3,000원으로 두 개의 종류였으며 1,000원은 스탬프만 찍을 수 있고 3,000원은 코스마다 정보가 담겨 도톰했습니다. 가실성당은 경상북도에서 가장 오래된 본당으로 1895년 파이아스 신부가 5칸 규모의 기와집에서 시작하였다. 그 후 1923년 뚜르네 신부가 현재의 자리에 성당을 새로 지었고 신로마네스크 양식 건축물로 정면 중앙에 종탑이 있다. 가실성당에서 시작하여 신나무골 성지까지 한티 가는 길 1구간은 도보로 약 10km, 4시간 소요 예정입니다. 이게 논이죠?
논.
초반에는 논길 따라 지나가고 있습니다. 공단 옆으로 숲길이 이어집니다. 와, 멋집니다.
아, 멋있다.
한티 가는 길 식별띠입니다. 아, 여기도 또 있고요, 띠.
오, 촘촘하다.
와, 진짜 촘촘하다. 와, 뭐 눈에 지금 보이는 것만 4개가. <laughs> 두 번째. 와, 여기 세 번째. 와, 여기 네 번째.
시야에서 띠가 끊기지 않습니다.
거의 무슨 메비우스의 띠인데요? <laughs> 끝나지 않아, 띠가. 지금 숲길 입구에서 숲 갈림길로 걸어가고 있고, 여기가 완만한 산길입니다. 와, 이런 오솔길? 오솔길 너무 이쁜데요, 지금?
네, 저희 출발해서 지금 한 1.8km 왔고요. 지금 걷는 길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오지 같은데요? 조용하고
맞아요.
소나무가 이렇게 멋있게 있습니다.
지금 소나무 갈비가 바닥에 다 깔려 있어서 푹신푹신하게 굉장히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오솔길입니다.
아, 지금 이게 깔린 게 솔향이죠, 솔향.
솔향이 아니고 갈비라고 하거든요. 갈비.
돼지갈비요?
예. 저희 승우여행사 과장님 실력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거리가 나오거든요.
그럼 사거리에서 직진하면 되는 거네요.
거의 직진으로 보시면 돼요.
네.
10시 방향.
아, 여기 갈림길이 있어서 숲길이랑 임도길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걸을 수 있고요.
네네.
네.
체력적으로 힘드신 분은 임도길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숲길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임도길, 숲길.
아, 예. 자, 예.
결국 앞에서 만납니다.
예. 그러면 저는 숲길로 가고 임도길로 가셔요.
좀 이따 만나요.
근데 <laughs> 임도길이랑 숲길이랑 바로 옆에 있어. 이따 만나요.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송혜교입니다. 저는 임도길을 걷고 있습니다.
벌써 만난 거예요?
아니요, 여기는 중간에 잠깐 만나는 지점. 네, 저는 계속 임도길 걷고 있고요. 여기 오른편 쪽으로 숲길입니다. 여기서 숲길이랑 임도길이 또 잠시 만나는 곳입니다. 자, 전망 데크까지 0.4km 남았다는 이정표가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숲길 걸어가고 있고요. 오솔길이고 소나무길이 멋있습니다. 지금 겨울이고 1월인데 오늘 날이 너무 따뜻하네요. 아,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이제 전망 데크에서 스탬프 찍겠습니다.
예. 네, 두 번째 전망대가 찍었고요. 예.
짠. 짠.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네.
<laughs>
<laughs> 주지 말라 이거지.
네, 쉬지 말라는 트랭글이죠.
<laughs> 네.
네, 트랭글님의 중간에 화장실 하나 만났습니다.
네.
간이 화장실. 저희는 여기 임도 종점이고요. 나무고사리 화석산지까지 1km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죽음이 찾아왔지만 내일은 너에게 찾아올 것이다. 무서운데요? 어쨌든 내용을 보니 한티 가는 길은 삶과 죽음의 경계를 오가던 순례자의 길임을 생각하게 하네요. 예. 두 번째 쉼터 도착했습니다.
여기 우리가 걸어오는 길에 고사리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나무 고사리 화석산지 세 번째 스탬프 찍겠습니다.
세 번째 스탬프까지 찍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스탬프 하나 남았습니다. 4km 정도 남았네요.
확실히 스탬프 북이 있으니까 걸으면서 찍는 맛이 있네요.
하나의 코스인데 4개나 찍을 수 있으니까는 구간 구간 찍는 성취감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보통 하나의 구간에 한 3개? 많으면 3개?
많아야 그 정도고 보통 하나는 2개 정도인데, 예, 여기는 그래도 그렇게 걸으면서 아, 이제 얼마만큼 남았구나 좀 가늠하기도 좋고 되게 친절한 코스 같아요.
네, 네, 여기, 네, 한두 개 정도도 있는데, 와, 네. 그리고 스탬프 북도 되게 디자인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laughs> 아, 네, 트랭글님이 운동을 또 멈추셨다고 또, 예, 잔소리를 또 좀 하시네요.
<laughs> 또 걸으라고. <laughs> 아, 재촉하네요.
예. 아, 진짜 웃기는데요.
너무나 맛깔스러워.
또 쉬운 것 같으면서도 살짝살짝 오르막이 또 나와주고.
조금씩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5kg 빼라 했는데.
지금 아, 그거 실례죠?
아실래 알지? 회원님들 다 아는 68kg.
아, 68kg예요?
네. 선생님이 빼라고 의사 주치의 선생님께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그럼 올해 목표가 63kg.
아마도?
63kg. 오케이. 응원합니다.
근데 68까지는 안 보이지 않냐?
네. 한 78?
찍어버려.
68까지는 안 보이고 78까지 보이는데. <laughs>
차라리 한 65 정도가 보일 것 같거든.
긍정적이시네요.
상당히.
예. 야, 여기 길이 진짜 승우 스타일인데요?
맞아요. 저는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살짝, 일단 사람이 없어야 되고, 일단 지금이 토요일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일요일이고 주말인데, 아직까지는 저희 팀 말고는 걷는 사람을 못 봤고, 너무 쉽고 이러면 또 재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적당히 오르내리막이 있어서, 재미도 있고, 그 중요한 거는 경치도 좋거든요. 소나무 숲길도 좋고, 이게 잔잔하게 정말 순례자의 길이랑 정말 잘 맞네요. 근데 저 멀리 경부고속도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기찻길이 있고요. 그럼 기찻길, 도로, 고속도로 옆에 다 있네요? 기찻길 아래 굴다리로. 야, 이거 최홍만은 못 지나가겠는데요? 와, 이거 최홍만 못 지나간다, 이거. 야, 미성 가이드님이 팔이 달 정도면은, 와, 이거 최홍만 못 지나간다, 이거.
여긴 다행이다.
우와, 멋있다. 야, 이렇게 머리 위로 기찻길 바로 있고요.
여기 또 머리 위로 고속도로.
그리고 옆에는 고속도로. 아, 여기 이게 이 다리가 제1연화교고 연화교 아래로 이렇게 길이 나 있네요. 예.
저희는 도로 아래로 또 지나가겠습니다.
아, 이게 침수되면은 우회로도 있고요.
네.
아, 귀여워. 아이인가요? 예, 아이가 걸어가고 있고요.
순례자.
아, 순례자. 아.
혼자 걸었다가 둘이 되는 마법의 터널.
오. <laughs>
도암지.
지금 4개의 도장 다 찍었죠? 아, 완료.
완료.
그렇지만 끝이 아닙니다.
네.
신나무골 성지까지, 예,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성모상이 하나 있네요. 성모상. 아, 연꽃이 많아 옛날에 연화라고도 불렀다네요. 여기 도암마을에 이렇게 도암지라는 멋진 저수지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여기 도암지 마을은 한티 가는 길 중에서 가장 친절한 마을입니다. 늘 유쾌한 이장님, 뭐 유쾌하시죠? 이장님이랑 언제나 순례자들을 반갑게 맞아주시는 마을분들이십니다.
좋은 마을이네요. 예.
그렇네요.
남은 순례길도 안전순례, 책임순례, 감사순례, 배려순례 함께 하도록 해요.
오, 세상에.
1.4km 남았습니다. 그러면 성모상으로 가시죠.
뭐
아, 양심냉장고! 연화마을의 양심냉장고를 만났습니다.
라라라라.
아라라라라 라라라라.
오, 수박바.
와, 수박바에, 우와, 비비비.
와, 비비비. 우와, 누크바.
유튜바다.
된장. <laughs> 그러게.
된장은 왜 생수 있고요.
나 레시피 있습니다. 오늘은 선생님 수박바 사주세요.
예. 수박바요?
네.
수박바가 하드니까 1,000원이거든요.
1,000원, 2,000원. 근데 어디다?
이거를 입금인가?
아, 여기.
자, 양심 냉장고 2,000원. 네.
양심냉장고 수박바 2개 샀고요.
아이고, 돈이 안 들어가려. 네. 아, 네.
네, 수박바.
자, 여기 양심 냉장고 현금 넣는 데고요. 생수 500원, 하드 1,000원, 맥주 2,000원. 야, 맥주까지.
맥주도 싸다. 겨울에는 수박바.
양심 냉장고 수박바. 그네. 우와.
이러다가 저기 빠지겠지요?
와, 그네 튼튼하네.
아, 그 뭐.
와. <laughs> 이무진 아니고 야무진.
네, 저희는 성모사 도착했고요. 저 앞쪽에 성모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순례길을 걷는 순례자들을 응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신나무골, 네, 600m 남았습니다. 자, 이제 600m도 안 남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완만한 산 넘어왔고요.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끝나는 데인 것 같은데요? 네, 저희 버스 있네요. 버스다. 3시 10분. 네, 오늘 3시간 40분 걸었고 약 10km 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나무골 카페도 있습니다. 팔찌도 이쁘다. 아메리카노 2,000원. 가격 싼데? 네, 저희 한티 가는 길 1코스 다 걸었고요.
다 끝났습니다. 완주 1구간 완주.
네, 완주
난이도는 상중하로 따졌을 때 중하?
중하. 네.
중하 정도 되고, 길은 나름 오르막 내리막이 약간씩 있기는 하지만 주로 이제 숲길이 많고 또 푹신푹신하게 쿠션이 좋고 해서 그렇게 난이도가 힘든 편은 아니고요. 자, 그러면 저희는 2월에 이 구간에서 만나요. 안녕.
만나요.
트레킹은 화이팅!
승우여행사. <laughs>
<laughs>